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베라체인 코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베라체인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베라체인 지금 현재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하락세를 쭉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아무래도 이렇다 보니 여러 가지 구간에 많은 분들이 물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홀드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손실을 감수하고도 빠져나올지 상승을 기다려볼지 고민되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현재 베라체인 이 급등 정보에 앞서서 이 세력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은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 결국에 베라체인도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방면으로 조사를 좀 해봤고 현재 베라체인 코인에 세력들의 개입이 있고 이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큰 펌핑을 준비 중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네, 예상 수익률은 저점에서 잡았을 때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급등 정보는 여기 나와 있는 자료에 전부 다 상세하게 기재를 해놨고요. 이 베라체인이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펌핑을 줄 것인지, 또 펌핑을 준다면 어디까지 줄 것인지 전부 디테일하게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이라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요. 여러분들이 이미 매수를 해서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어느 타이밍에 추가 매수를 해서 물타기를 할지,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올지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베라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100% 무료로 빠르게 자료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급등 시작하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시게 되면 아무래도 급등이 끝나 있거나 수익 구간이 좀 짧아질 수 있다 보니 최대한 빠르게 아직 펌핑이 나오지 않은 지금 저점에서부터 들어갈 수 있을 때 문자 보내주시고 자료 받아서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큰 펌핑이 기대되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이 100%, 200% 정도가 아니라 정말 1000% 이상 이렇게 크게 상승해 줄 것으로 보여주는 종목이 있어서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먼저 이 화면은 실시간으로 고래들의 이 포지션을 추적하는 사이트인데요. 제가 어떤 특정 지갑을 발견을 좀 했고 이 고래가 알트코인의 가격을 만들어가는 경우가 몇 번 있어서 계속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익금만 2,400만 달러로 한화로는 350억 이상일 정도로 자금이 아주 큰 세력들이고요. 이런 지갑이 몇 개가 더 있는데 지금 알트코인을 상승시키기에는 충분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얼마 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에서도 이 해당 지갑의 개입이 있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순코인입니다. 이 순코인, 이 상장 이후에 이렇게 의도적으로 80% 이상을 하락을 했었지만 그 이후로 800%라는 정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때 당시에 크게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을 텐데요. 이 순코인에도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해당 고래들의 개입이 있었고요. 이번에 다른 종목에서 이 고래들의 포지션, 매수 포지션이 발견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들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그 해당 코인 차트고요. 이렇게 지금까지 쭉 97% 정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이렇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하락을 하는 경우들도 보여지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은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중에 세력들이 조용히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여기서 펌핑을 의도적으로 올려주게 됐을 때 이 상장 시점까지만 가주더라도 5100%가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순코인 같은 경우에 상장 시점보다 훨씬 더 크게 펌핑을 줬지만 이렇게 큰 펌핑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상장 시점까지만 가더라도 이렇게 5000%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가 아니라 반토막이 나도 2500%, 반토막이 나도 1000%가 상승해주는 미친 상승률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순코인과 이코인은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고요. 첫 번째는 이 고래, 똑같은 고래가 매수 포지션을 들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둘 다 솔라나 생태계 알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현재 이 솔라나는 ETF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ETF와 곁들여서 이렇게 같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 두 가지 근거로 저는 이 코인이 정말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해당 종목 급등 코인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급등 문자 두 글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언제 매수하는 게 괜찮을지 얼마나 오를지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빠르게 급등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해당 앞서 말씀드렸던 정보와 함께 보내드리니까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도 괜찮은 정보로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